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저희가 어디 캠핑장을 왔는데 어 아무튼 제 친구랑 왔는데
딱 쳤거든?
어
안 터져.
소용돌이가 있다고 해가지고
거, 작은 거, 이번에는 배달 돌려가지고.
제가 아까 전에 어, 어 아까 전에 여기 소용돌이를 제가 아까 찾았거든요. 찾았는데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기요. 이것 봐봐요. 이거. 자, 자, 제 친구가 돌멩이 넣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 돌멩이 갖고 와야지.
돌멩이를 넣어볼게요. 제 동생이 아무거나 넣습니다. 우와, 들어간다! 안 들어가나? 우와, 야, 잠깐만! 계속 돌아! 계속 돌아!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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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또 큰 거.
아니, 빼, 빼, 빼. 제, 제 친구가, 제 친구가 넣으려 그럽니다. 돌멩이 넣습니다.
어, 어디 갔어?
어, 어디 갔어? 야, 없어졌다!
여기 있어, 이거.
가만히 냅둬봐. 잠깐만, 없어졌어! 너 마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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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야, 이 자식아! 이 차갑잖아! 아, 우리의 소용돌이가! 가버렸습니다.
No! 야,
어, 야, 또 생기려고 한다!
야! 야, 돌멩이 가자, 돌멩이 가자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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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지 마, 만지지 마! 만지지 마! 야, 또 생기려고 하고 있다!
조금만, 조금만.
야, 대박! 야, 얘들아, 만지지 마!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하면 안 돼, 지금은!
야, 이거 생명력 대박이야!
야, 생겼다! 어? 야, 가만히 냅둬, 냅둬, 냅둬야 돼!
야, 야, 일로 와! 야, 야, 야! 간다, 뿌야!
안 돼, 이거 냅둬야 돼, 지금은! 와, 이거 생, 야!
야, 빨려 들어갔어! 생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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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다!
야, 너 때문에. 네, 봤습니까? 소용돌이! 와!
막 돌아갑니다! 여러분, 영상은 잘 못 보고, 어? 어, 저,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요.
안 누르면, 알지?
<laughs> 야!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
이렇게 해서.
아니야. 제 친구가 욕을 너무 많이 써요.
닥쳐!
자, 소용돌이. 와, 생겼다!
그러면 엄청
민기야, 빨리! 제 동생 민기가 이제 돌멩이를 와!
야!
빨려 들어갔다!
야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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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